동해바다를 시원하게 내려다보는 2차선에 접해 있는 임야입니다. 평수 38만 평입니다. 내 땅은 여기에 있는 겁니다. 38만 평이고요. 내 땅을 등지고 대학교가 있습니다. 여기는 도시 시내입니다. 내 땅에서 동해 바다가 내려다 보입니다. 내 땅에서 도시를 내려다보는 땅입니다. 산우람하고요. 2차선에 접해 있습니다. 2차선에 접해 있어요. 내 땅에 소나무, 곰솔 빼고 조선 소나무만 2조 2352억에서 3조 3525억 소나무가 내 땅에 있습니다. 그 소나무 시가는 소나무가 금나무 한 그루에 2천만 원 훌쩍, 조선일보 2010년 기사를 근거로 내 땅에 2조 2352억에서 3조 3525억 소나무 조경수 값어치 소나무가 내 땅에 있습니다. 조경수를 소나무 등 이렇게 비싼 거를 아파트에서 심는 이유는 장사가 잘 되니까, 그렇게 심어 놓으면 분양이 잘 되니까. 서초구 반포동 래미안 퍼스티지 삼성에서 시공했는데 느티나무 1000년 된 거 10억 주고 갖다 심고 분양 대박 났다는 거 아닙니까? 소나무 30cm 500만원, 40cm 1000만원, 지름 40cm 특수목 2천만원에서 3천만원 조경수 시가합니다. 2010년 가격이에요. 벚나무는 지름 20cm 100만원, 느티나무 1m 이상 4천만원에서 5천만원, 소나무 1m 이상은 억 단위입니다. 소나무 조경수 저렇게 심는 이유들은 분양 성패가 달렸다는 거 아닙니까? 아파트 분양, 브랜드 아파트들 소나무 조경수로 심는 이유가 장사에 도움이 되니까 심는 거예요. 소나무 조경수. 이런 소나무는 한 그루에 1억 이상 합니다. 이런 소나무 한 그루에 8천만 원 이상 하는 거예요. 이런 소나무 지름 1m, 1m 54인데 10억 넘어갑니다. 롯데캐슬 브랜드 아파트들 정문 잘 보이는 곳에 1m 넘는 지름 1m 넘는 소나무 조경수로 수십억 들여서 조경을 했는데, 이렇게 조경을 하는 이유는 아파트 가치 높이고 분양 잘 되니까 하는 겁니다. 소나무 값어치들은 재배목을 1로 볼 때 수형, 수고, 수관폭, 흉고직금이 동일하다는 가정하에 재배목 가격이 1이면 산채는 2배, 골피는 3배, 찌들목 방금 전에 사진 4배입니다. 시가. 노성은 부르는 게 값입니다. 잘 안 나와요. 저런 건 5배 정도 되고, 이런 식으로 구부려서 키운 소나무 사라져야 된다고 봐요. 저는. 철, 쇠 아주 굵은 거로 묶어가지고 수년에 거쳐서 정상적으로 자라는 소나무를 이렇게 구부러뜨려서 기형으로 만든 거 아니에요? 사는 사람 없으면 저렇게 만들지도 않겠죠? 아주 나쁜 조경 문화라고 저는 봅니다. 왜 멀쩡한 소나무를 일부러 이렇게 고통을 주면서 살아있는 소나무를 고통을 줘서 이렇게 장애로 꾸불꾸불 키우냐 이겁니다. 그냥 두면 자연스럽게 자기네들이 적당히 스스로 구부러지면서 알아서 크는데 왜 이런 소나무를 굵은 철사 또는 로프 같은 거 묶어가지고 이렇게 구부러뜨려서 이렇게 키우냐고요. 자연스러운 게 좋은 거 아닙니까? 사는 사람이 없으면은 파는 사람도 안 만듭니다. 사라져야 할 조경문화입니다. 이렇게 강제로 구부려서 만드는 소나무 안 사면은 이렇게 만들지도 않을 거 아닙니까? 오늘 물건 38만 평인데 이 땅에 소나무가 2010년 소나무 금나무 한 그루에 2천만 원 훌쩍, 직경 40cm 특수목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그 시가를 적용을 할 때 내 땅에 이런 찌들목 소나무가 있기 때문에 시가 2조 2352억에서 3조 3525억 소나무 조경수 값어치 내 땅 안에 있습니다. 이 땅 생긴 모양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는 역이고요. 전철입니다. 이마트, 학교 즐비하고 도시입니다. 여기 대학교를 뒷배경으로 하는 땅입니다. 여기 도시예요.
내 땅은 도시를 내려다보면서 멀리 동해 바다를 내려다봅니다. 환경등급은 1등급입니다. 빨간색은 도로고요. 경사는 평균 경사가 10도에서 15도에서 20도인 완만한 임야입니다. 30도 이상이 10.29, 25도에서 30도가 18.17, 산사태 등급은 3등급이 45, 4등급이 31인 평균 경사도 15도에서 20도인 완만한 임야고, 먹는 물은 120m 관정 뚫어야 되고 비음용은 요거 못합니다. 100이에요. 강수량은 1400에서 1500, 우리나라 평균 강우량 1260보다 더 오는 지역이고, 온도는 14도에서 15도 평균 온도에 마이너스 9도까지 내려가고 34도까지 올라갑니다. 땅은 사양토 중 30에서 60cm 표피 건조한 땅이고요. 나무는 침활 혼효림이 주종인데 이 중에 소나무가 2조 2352억에서 3조 3525억 소나무 조경 시가 땅이 시가 내 땅 안에 있고, 나무는 41년에서 50년 된 나무들이니까 소나무도 제가 말씀드리는 3조 3525억 시장 가치보다 더 됩니다. 중경목, 대경목들이 주로 있다는 소리고요. 41년에서 50년이면 현장 가서 보면 다 중경목 이상들이에요. 지름이 1m 전후 되는 것도 아주 즐비합니다. 탄소 흡수량은 35,000이고 개발허가 경사는 17% 기준으로 나오고 38% 개발할 수 있고, 평균 임목은 80% 기준으로 하고, 이 땅은 개발허가 경사가 17% 기준으로 38% 나오지만 개발 제한 구역이기 때문에 개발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한 요 정도 아래, 요 색깔 아래 상당히 많잖아요. 개발 면적도 많은데 개발 제한구역 공익용 산지이기 때문에 개발 제한 걸려있는 땅입니다. 38만 평 임야 동해바다 내려다보는 2차선에 접해 있는 땅입니다.
오늘 방송 물건 관심 있다. 지역 어디냐? 묻지 마세요. 전화 금지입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들 입찰 낙찰 도와드리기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도움이 필요하시면 땅과함께 새희망을 들어오셔서 동영상 누르시고 그동안 올린 영상들 쭉 보시거나 아래로 쭉 내리시면서 주제별로 보시고요. 캠핑장, 숲, 야영장 전문으로 임야별로 개설 비용, 손익분기점 매출까지 상세하게 분석이 되어져 있으니까 캠핑장 관심 있으신 분들 보시고요. 활용 투자 수익 겸용 모두 2배 이상 돈 버실 수 있는 땅들이고 컨설팅 받으시기를 제안드립니다. 기회비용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직접 찾고 임장 다니고 성공하셨습니까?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는 회원님들 분포를 보시면 소득 상위계층 전문직 종사자들인데 이분들이 물건 찾고 판단하는 능력이 없어서 가입하시는 게 아니라 기회비용 때문에 시간 대비로 제게 1년 가입비 내고 전문적인 도움받는 것이 훨씬 싸니까 가입하시는 겁니다. 예산 1억 가지고 움직이십니까? 감정가 3억에서 5억짜리 낙찰받을 수 있고요. 예산 5천만 원 가지고 움직이십니까? 감정가 1억 5천에서 3억 낙찰받을 수 있고 예산 2억대 가지고 움직이십니까? 감정가 10억까지 낙찰받으실 수 있어요. 감정가 기준으로 수억 원 절약된 거 낙찰받게 도움드립니다. 시가는 훨씬 더 돈 버는 거죠. 낙찰 물건들 구리시, 충남 예산, 태백시, 충북 옥천, 강원 횡성, 경북 안동, 전국 모든 물건 다 다루고 있고 전문적인 토목 활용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영상을, 이런 토목 활용에 대해서 전문적인 설명드리는 영상을 매일같이 한 개 이상 작년 1월 15일 방송 이후에 1000개 이상 올린 대한민국 최다 영상 올라갔고요. 임야 활용개발 전문 채널입니다. 땅 컨설팅 해드립니다. 땅 가지고 계시는데 활용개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문자 주시면 영상 만들어 설명드립니다. 질문하시는 방법은 전화하지 마시고요. 문자 주세요. 성함 지번용도 땅 소유주 활용개발 매각 상담해 드립니다. 못 쓸 땅은 없습니다. 내가 활용법을 모를 뿐입니다. 영상으로 만들어서 설명드립니다. 공부가 되는 영상들 1시간에서 3시간짜리입니다. 꼼꼼히 보십시오. 본 방송은 매일 밤 7시에 영상이 1개, 그 전후로 1개 이상 공개가 되고 있고 꼼꼼히 보시면 공부가 되는 영상입니다. 노력 없이 완벽한 땅 찾으시나요? 유찰액으로 내가 원하는 완벽한 땅 만들어가는 창의력 활용법 제안해드리는 전문 방송이에요. <clears throat> 영상 꼼꼼히 보시고요. 임야 활용개발 컨설팅 해드립니다. 수백만 평 땅 모두 탁월한 결과 보장해드립니다. 준공까지 전 과정을 명확하게 법까지 이해를 하고 알고 방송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임야개발 활용에 대해서 모든 도움 드릴 수 있습니다. 산지연금 가능한 임야들, 림순화, 인간은 숲속에 들어가서 자연의 순치에서 사는 것이 좋겠다라는 제 철학적인 용어가 림순화이고요. 맹지만 완전 정복해도 땅의 가치를 엄청나게 올릴 수 있잖아요. 공매 권리 분석, 말소 기준 권리로 하는 거 아니고 배분 요구 따질 줄 아셔야 되고 꼭 보십시오. 공부 톡톡이 됩니다. 돈 버실 수 있어요. 그런 취지로 꼼꼼히 보시면 공부가 되는 영상이라는 취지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남들 다 하는 입찰정보, 사건 번호, 경매지 읽어주고 토지이용계획 읽어주고 그런 설명 저는 안 합니다. 공매경매 물권을 수단으로 국토균형 발전 6차 산업까지 가자. 좋은 땅 낙찰받아서 고향으로 돌아갑시다. 전국에 흩어져서 살자. 자연 속에서 산 속에서 100세 넘게 살아보자 라는 국토균형 발전 큰 목적을 가지고 두 가지 입법을 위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공약뉴스 인터넷 신문사 발행인입니다. 공약 걸고 나오는 직선 정치인들 무슨 공약했고 특히 국회의원들 매달 한 300만 원 정도 입법 보조비 받는데 얼마나 입법 활동 잘하고 뻥 공약 없는지 다시 뽑아도 될지 떨어뜨려야 될지 점수화해서 투표 정보를 제공하는 공약뉴스 인터넷 신문사 발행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낙찰받은 땅에 6차 산업 치유복지 임업농업법 입법, 내 땅 숲치유 복지바우처 쿠폰 입법 추진할 역량 제게 충분하게 있고요. 6차 산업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산에 가셔서 소일거리로 뭔가 이렇게 재배 다 계획 잡고 계시던데 그거 경험 제공하고 와서 소비자들이 체험하면서 매출 올리게 하면은 이 6차 산업 되는 겁니다. 우리 과거에 국민학교 때 딸기밭에 가서 소쿠리 받아다가 딸기 따다 먹었죠. 그거 6차 산업이에요. 그 딸기를 잼으로 만드는 방법 강의하면서 매출 올리면 6차 산업이에요. 갈아서 주스로 파시면 6차 산업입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6차 산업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6차 산업 현장에 자연 속에서 치유가 되면, 치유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단점들이 있죠. 언어적인 단점, 대화의 단점, 상대 관계에 대한 단점, 생각에 대한 단점, 정서적인 단점, 육체적인 단점, 각자가 가지고 있는 단점들이 있죠. 그거 자연 속에서 치유가 되어진다? 대단한 일 하신 거죠. 그럼 나라에서 복지비 지원해주라, 그런 입법 하자는 겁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또 하나는 내 땅 숲치유 복지바우처 쿠폰 입법인데, 우리나라 민둥산을 울창한 숲으로 성공시킨 유일한 국가 아닙니까? 산림청 주도하에 전국적으로 자생적으로 산림, 계가 형성이 되어져서 울창한 숲으로 만든 세계 유일한 성공국가 아닙니까? 오늘 물건도 울창한 숲입니다. 이런 숲 속에 가서 쉬라고 국민 여러분, 숲치유 복지바우처 쿠폰을 드릴 테니까 산속에 가서 쉬십시오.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면 그 쿠폰을 받은 국민들이 내 땅에만이 아니라 내 땅에도 와서 소비하게 하는 입법까지 가자. 우리나라 산이 64에서 65%입니다. 도로망 얼마나 좋습니까? 모든 산 앞에 도로 다 들어가 있어요. 임도, 사도 내 땅에 개설되어 있는지 여부만 보시고 길만 연결하면 택배 세계 최고로 빨리 들어오지 않습니까? 광속으로. 핸드폰 세계 최고로 잘 터지잖아요. 굳이 수도권에 3천만 명 이상씩 몰려 살 이유 이제는 없습니다. 좋은 땅 낙찰받아서 고향으로 돌아갑시다. 국토균형 발전 이루자고요. 그 목적을 가지고 공매경매 물건을 수단으로 제가 새로운 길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길은 가는 사람이 만들어냅니다. 새로운 역사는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목적을 가지고 공매경매 물건을 수단으로 방송을 하는 것이지 단순하게 남들 다 하는 입찰정보, 사건번호, 경매지 읽어주고 토지이용계획 읽어주고 그런 방송 저는 안 합니다. 본 방송은 땅 낙찰받고 나서 뭉텅뭉텅 돈 들어가는 땅 활용법에 대한 토목 설명 전문으로 드리고 있고요. 내 땅에는 어떠한 나무 자원들이 있고 그 나무 자원의 경제적인 가치는 어떠한지 수십만 평, 수백만 평 땅 모두 토목 활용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채널이에요. 오늘 물건은 38만 평 바다뷰 멋지죠? 2차선까지 접해 있고 경사도 아주 좋습니다. 평균 경사가 15도에서 20도면 이거는 그냥 완만한 산이죠. 그런데 개발을 할 수 없습니다. 개발 제한구역 산이에요. 그래서 토목 설명을 안 하는 겁니다. 개발할 수도 없는데 38만 평이나 되는 이 땅, 이렇게 큰 땅, 토목자를 뽑으려면 거의 하루 걸립니다. 오늘 땅은 38만 평이에요. 동해 바다를 내려다보는, 도시를 내려다보는 포지션, 그러니까 위치와 view는 아주 끝내줍니다. 개발할 수 없어요. 38만 평 임야입니다. 동해바다 view 2차선 접해 있습니다. 이런 물건 추천드려요. 여러분들 예산 용도 지역 평수에 맞는 땅과 함께 새희망을 들어오셔서 영상 1시간 이상짜리 10개 이상 꼼꼼히 보시고, 그리고 무슨 근거를 가지고 물건을 선별을 하는지 화면 멈춰 가시면서 항목 메모하시고 여러분 땅에 적용하시면 여러분도 땅 보는 판단력이 올라가실 수 있게 영상이 구성이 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항목들 영상 멈추고 적으시고 그대로 적용해 보십시오. 땅 보는 눈이 트입니다. 그거 도와드려요. 유료 컨설팅 문의는 성함 밝히시고 예산용도 지역 평수 밝히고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문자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무나 회원으로 받지 않습니다. 예산용도 지역 평수 타당해야 회원 가입 가능하고 가입하시면 대한민국 최상급 도움드립니다. 38만 평 임야입니다. 동해바다뷰 2차선 접해 있습니다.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품으시는 여러분들의 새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